며칠 전 TV에서 한 행복한 중년 부부를 인터뷰하는 걸 보았습니다. 진행자가 남편에게 물었죠. 아내는 선생님께 어떤 분이십니까? 그 남편은 잠시도 머뭇거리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로또예요. 내 인생의 로또. 인생의 로또라는 남편의 대답을 들은 진행자는 아주 흐뭇한 미소를 띠고 남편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게 아내를 로또라고 생각하세요? 남편은 이번에도 머뭇거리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정말 안 맞아요. 혹시 여러분들도 절대 맞지 않는 로또 같은 아내, 로또 같은 남편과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너무 잘 맞는 소울메이트와 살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는요, 리오니아에 사시는 권혁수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얼마 전 친한 동생으로부터 고민 상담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호감을 갖고 만나오던 여자친구가 tax 보고철이 다가오니 자신의 tax 보고 서류를 좀 볼 수 있냐고 조심스럽게 운을 띄우더라는 겁니다. 좀 더 관계가 진지해지기 전에 자신의 재정 상태를 알고 싶어하는 눈치였다고 하는데요. 그 동생은 관계가 발전하려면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사랑의 필수 조건처럼 연결되는 수많은 현실적인 문제들로 사랑이란 감정마저 식어버리게 되는 것 같다는 푸념을 하더군요. 어떤 사람들은 사랑이란 감정적 스파크는 3개월이면 사라지기에 결국 서로가 윈윈하는 수준의 사람을 선택하는 게 올바른 판단이라고 말합니다. 맹목적으로 주기만 하고 받지 못하는 관계는 절대적으로 오래 갈 수 없다는 극단적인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이라는 단어는 감정 그 자체만으로는 존재할 수 없는 건가요? 또 내가 사랑하는 만큼 상대를 통해 얻어지는 감정적이고 현실적인 만족감이 있을 때만 그 사랑이 더 커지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혼을 결심할 때 어떤 마음이셨습니까? 누군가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일들은 얼마나 어려웠나요? 더 삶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4일은 Valentine's Day입니다. 저희 부부는 1981년 Valentine's Day에 약혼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꼭 40년 전 이루어진 아름다운 추억이죠. 본래 3세기 후반에 살았던 발렌타이누스가 Valentine's Day 유래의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당시 로마 황제였던 클라우디우스 2세는 원정에 징집된 병사들이 결혼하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런데 발렌타인 신부가 사랑에 빠진 두 젊은이의 결혼을 허락하고 주례를 서주었던 것입니다. 그 일이 발각되어서 잡혀간 발렌타인은 감옥살이를 하다가 결국 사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 Valentine's Day는 죽음을 각오하고 사랑을 고백하는 날로 사람들에게 인식되어져 왔습니다. 그러다가 14세기 이후 영국, 프랑스, 그리고 미국으로 번져나가면서 사랑을 고백하는 날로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오늘날 연인들에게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날, 카드와 초콜릿, 또 선물들을 주고받으며 사랑을 나누는 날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에게는 마음에만 품고 있던 사랑을 드디어 노출시키는 획기적인 날이 되기도 합니다. 이때 정성스럽게 준비한 카드, 꽃 또는 예쁜 선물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그러기에 Valentine's Day의 심볼은 하트죠. 그리고 그 사랑을 고백하는 말은 Will you be my Valentine? 입니다. 즉, 내 사랑의 대상이 되어서 내가 준비한 이 카드와 선물을 받아달라는 의미입니다. 나를 사랑해 달라는 것 이전에 먼저 내 사랑을 받아달라는 아름다운 제안이죠. 나 몰래 나를 사랑하고 있었다가 드디어 찾아와 그 사랑을 표현하는 이 말은 우리의 자존감과 행복을 더해줍니다. 그렇게 다가온 사람이 존귀한 사람일수록, 위대한 분일수록 더욱 큰 자존감과 기쁨과 행복을 갖게 해주지요.
그런 분이 계십니다. 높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가장 많은 사람의 존경과 신뢰를 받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알기도 전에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입니다. 좋은 면뿐만 아니라 우리의 나쁜 면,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 겉으로 보여지는 것뿐 아니라 안으로 감추어져 있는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 실패나 상처, 약점과 수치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가 알기도 전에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역사를 두고 수많은 사람들은 그분이 찾아와 Will you be my Valentine 하고 말해줄 때에 비로소 그분이 나를 사랑하고 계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기쁨, 그 행복, 그로 인한 자존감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놀랍고 큰 것입니다. 그 위대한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말뿐 아니라 선물을 갖고 찾아오십니다. 그 선물은 곧 영원한 생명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에 기록된 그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Valentine's Day뿐 아니라 매일 오늘도 그분은 우리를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Will you be my Valentine? 벌써부터 우리를, 당신을 사랑하고 계셨음을 알려주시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로 초청하고 계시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랑을 받아들임으로써 큰 기쁨과 마음의 평화, 큰 자존감과 행복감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로 당신을 초청하십니다. Happy Valentine's Day.
우리들의 이야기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때문에 상처받은 이야기들, 혹은 또 극복한 이야기들, 그리고 자존심, 자존감 이런 것들에 관련된 이야기들, 또 내가 움켜쥐고 버리지 못하는 욕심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습니다. 보내실 곳은 이메일 pmcthesam@gmail.com, 아래 description에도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이곳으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 더삶에서 준비하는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더삶은 여기까지입니다. 더삼지기 김현기였습니다.